다시 아침이다. 요즘은 그 어느 시절보다 평온하게 아침을 시작한다. 지나온 수많은 아침들이 기억을 스쳐간다. 숨도 못 쉬게 종종거렸던 내 젊은 날의 아침들. 나는 집을 나서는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 살아있음을 느끼고 일터가 있음에 감사한다. 나는 그저 한 남자의 아내, 세 아이의 엄마로 성실하게 살아왔다. 대단하게 이룬 건 없지만 내 삶을 있는 그대로 남기면서도 기쁨과 보람을 더 많이 기억하고 싶었다. 내가 나고 자란 곳은 빛고을 광주. 어머니가 살아계셔서 고향으로 향하는 마음은 늘 따뜻하다.
반갑다. 아이고 반갑다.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십삼일 광산군 송정읍. 내가 태어나던 날 산파도 없이 집에서 아이를 낳던 어머니의 산도에 내 머리가 끼었었다. 어머니는 그날의 아픔이 얼마나 힘드셨던지 지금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 얘기를 하신다. 나 그때 너무 힘들어서 애 낳던 중간에 그냥 안 낳으려고 했다. 부모님 두 분은 금슬이 좋으셨는데 자식들에게는 엄격했다. 자식은 속으로 이뻐해야 한다고 아버지의 아버지 또 그 아버지들이 그렇게 가르쳤던 탓일까?
딸 하나라고 조금 아버지가 조금 움등했지만 그래도 부모 마음은 그것이 아니잖아요. 밭으로는 밖으로는 표현은 안 해도 엄청 사랑했어요, 딸을. 그랬는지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가 보네요.
내가 다니던 송정초등학교. 선동열, 양의지 등 유명한 야구 스타들을 다수 배출해낸 자랑스러운 내 모교다. 백 년도 더 된 미루나무가 있던 운동장. 아련하면서도 선명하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송정공원으로 갔던 소풍. 어린 나이에도 친구들 엄마보다 젊었던 우리 엄마가 나는 좋고 자랑스러웠다. 오십 년도 더 된 기억상자 속에 들어있던 교가가 입에서 술술 잘도 흘러나온다. 세월은 어찌 이리 빠르게 흘러와 버렸는지 마치 한바탕 꿈을 꾼 것만 같다.
송정중학교의 추억은 몰려다니던 세 명의 단짝 친구와의 기억이 대부분이다. 공부는 다 고만고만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았던 사총사였지만 학교에서 다 알 정도의 우정이었다. 지금도 늘 그리운 마음의 친구들. 소심해서 부모님 말씀대로만 살아가던 나는 그 시기에 아마 강한 친구들에게 의지하고 싶었던 것 같다. 내 성격이 더 용감했다면 내 삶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조금 더 지혜로운 선택을 하고 조금 덜 후회하고 살았을지도 모른다.
건강하자.
집 근처 황령강에 있던 건너기도 무섭던 다리, 공사장 안전발판용으로 만든 철판다리. 그때 우리는 그 다리를 뽕뽕다리라고 불렀었다. 이 다리를 다시 보니 여름에 모래찜질하던 기억이며 어린 시절 어머니와 대살이랑 강다리를 잡으러 다녔던 추억들이 아롱진다. 친한 친구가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하자 나도 함께 포기해버렸고 나는 아버지의 권유로 집 근처 잠사공장에 취업하였다. 사람들이 공순이라고 놀리는 게 싫었지만 아버지의 뜻을 거스르기가 힘들었다. 나는 그런 아버지의 가부장적인 모습에 숨이 막혀 점점 집이 더 싫어졌다. 추석 명절 휴가를 받아 서울 친구 집에 놀러간 나는 그 길로 서울에 눌러 앉아버렸다. 서울 이모네 집에 머물면서 성수동에 있는 직물회사에 다니던 어느 날 상봉동 이모네 집에 선을 보러 간다며 삼촌 친구가 잠시 들렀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뜬금없이 그 삼촌 친구와의 혼인을 강하게 부추기기 시작했다. 기술도 있고 시댁이 없으니 좋은 조건이다. 어린 나는 그 두 가지 조건에 처음 본 열 살이나 차이 나는 그 남자에게 인생을 맡기게 된 것이다. 월세 삼천오백 원짜리. 친딸처럼 아껴주셨던 안채 주인 언니는 아이들도 친손주처럼 이뻐해 주셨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첫째 명진이를, 두 살 터울로 둘째 정훈이를 그 집에서 낳았다. 아이들 키우며 집순이로만 살아도 좋았던 날들이었다. 거제도 대우조선으로 내려가던 날, 아, 나는 이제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깡촌으로 들어가는구나 했는데 살다 보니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다.
맹진아, 나와 계시네. 난 니 온다고 기다리고 앉았나.
여기서도 안채 언니와 친언니처럼 지내며 살림을 도맡아 했다. 아이들 밥까지 챙겨주고 농사도 같이 하니 정이 돈독해질 수밖에. 생활도 안정되고 아이들도 드넓은 전원 생활을 즐거워하며 공부도 잘했다. 부부 사이도 제일 좋았던 시절이었다. 그런 평범한 행복을 평생 누리는 여자들도 많건만 내게 허락된 행복은 다른 색이었나 보다. 남편이 떠난 지 삼 년이 되었다. 자식들에게는 끔찍하게 잘해주는 아빠였지만 내게는 아니었다. 열 살이나 많은 어른아이와 살아왔다. 당신 뜻에 맞지 않으면 수시로 직장을 박차고 나와버렸다. 내가 화내고 싶은데 본인이 삐져버린다. 그럴 때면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수제비를 만들어줬다. 그제서야 입을 연다. 내가 품지 않으면 누가 품을까? 수십 수백 번을 혀를 깨무는 마음으로 품고 살았는데도 다른 여자의 품을 기웃거렸다. 그래서일까? 그립지 않다. 더 솔직히 말해도 될까? 지금의 삶이 좋다. 나는 루보라는 회사에서 아이들을 공부시키며 대학까지 보냈다. 살면서 가장 잘한 선택이라고 자부하는 일이다. 근속표창장을 타고 이십 년간의 회사 생활을 정년퇴임했다. 감사패까지 받았으니 중년의 시간을 쏟아부은 그 시간도 참 열심히 살아낸 것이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밤 아홉 시까지 잔업하고 집에 돌아오면 열 시였다. 고단함도 모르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시간들이었다.
많이 엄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어렸을 때 장난도 많이 치고 그러다 보니까는 많이 맞고, 그래서 한때는 아, 우리 엄마가 계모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했었는데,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머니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서 너무 이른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집을 와서 너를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 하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제가 사춘기 때 아, 많이 짜증도 굉장히 많이 내고 항상 싫증도 많이 내고 진짜 많이 화도 많이 냈었는데, 그때마다 엄마는 항상 같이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아, 그냥 다 보듬어 주셨던 것 같아요.
어, 저희 어머니는 음, 본인보다는 가족이 먼저셨던 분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우리 세 남매가 먼저였던 것 같아요. 엄마는 항상 우리가 먼저였고 자녀들이 먼저였기 때문에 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제 좀 자라왔었고, 어, 지금에 와서는 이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그런 부분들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자녀들이 결혼을 하고 손주를 보면서는 더욱 감사했다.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소원 비세요.
늦은 나이지만 새로운 일에 도전해서 요양보호사 생활을 시작했다. 체력에 부치기도 하고 주변에 알리기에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지만 지금은 이 일을 천직이라고 생각한다. 내 힘이 다하는 날까지 또한 열심히 일하고 싶다.
엄마 아빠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따라주고 잘 성장을 해서 나름대로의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잘 있어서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형제간에 우애 있게 사는 모습을 보고 싶고 자기 자리에서 지금처럼 열심히 생활하는 걸 보고 싶어. 욕심 없이 지금처럼 뭐 욕심 부리지 말고 서로서로 우애 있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엄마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되니까 저희들은 걱정은 이제 하지 마시고 오로지 엄마의 삶에 충실하게 엄마의 삶만 살길 바랍니다.
친구분들이나 사람들 만나시고 그렇게 좀 자유로운 인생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저는 그리고 어머니가 하신다는 것에 대해서 어, 뭐든지 다 찬성입니다. 음, 새아버지가 오신다고 해도 저는 맞아들일 준비가 <laughs> 돼 있으니 어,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엄마, <laughs> 어, 이렇게 좋은 기회에 엄마한테 어, 여러 가지 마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또 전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어, 우리 가족, 우리 삼남매 엄마가 정말 든든하게 잘 키워주셨기 때문에 너무 잘 자랐고, 또 저 역시도 엄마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우리 승우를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어.
늘 미안함과 감사함을 공존하면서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딸한테 대신 효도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불출처럼 손주 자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이런 거였구나. 첫 손주를 품에 안던 날 인생의 모든 노고가 봄눈처럼 녹아내렸다. 여자로 태어나 엄마가 되는 경험은 너무나 소중한 것이다. 비록 내가 누릴 행복을 양보하면서 살았지만 자녀들이 주는 기쁨과 행복을 무엇에 비교할 수 있을까? 어려서는 한없이 예뻤고 다 자라서는 내 마음을 잘 헤아려주는 아이들이었다. 오십 대 후반에 남편과의 관계가 많이 안 좋았을 때 엄마의 인생을 먼저 걱정해서 홀로서기를 권유하던 아이들이다. 든든한 두 아들과 친구 같은 딸이 있어 남부러울 것이 없다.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laughs> 어머니 사랑해요.
엄마 너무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내가 좀 더 지혜로운 엄마였다면 자식들에게 더 많은 것을 해줄 수 있지 않았을까? 내 인생을 돌아보며 후회로 남는 것은 늘 그 마음이다. 이제는 켜켜이 쌓인 삶의 회한들도 걸어갈 길 위에 다 뿌리고 갈 것이다. 날마다 털어내며 개운하게 살고 싶다. 지금까지 걸어온 것처럼 그저 나의 길을 가련다. 늦은 때란 없다. 지금이 그때다.